저보다 구력이 좀 짧거든요. 지금 살짝 역전한 상태예요.
석진이는 파워 골퍼고요. 백돌이 아마추어는 늘 분주해요.
예, 안녕하세요. 지큐 구독자 여러분들. 라운딩 인터뷰 처음 나서게 된 배우 하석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김지석입니다. 골프를 시작한 지 채 일 년이 안 되었지만 그래도 누구보다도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골프를 사랑하는 골퍼입니다. <laughs> 라운딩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.
첫 티샷 할 때 이건 나갈 거야 라는 생각을 합니다. 공이나 맞추자. 이거를 잘 쳐야겠다는 생각을 하는 순간 첫 홀에 너무 긴장을 하게 되더라고요.
징크스라 하면 확립이나 확보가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 저에게 징크스는 없습니다. 존재하지 않습니다.
내일은 좀 낫겠지? 로스트볼 많이 챙겼나? <laughs>
참 제가 골프를 시작하고 긍정적이게 되었어요. 엄청 잘 칠 것 같고 라베를 할 것 같고 굉장히 긍정적인 생각에 잠을 못 이룹니다. 연습 스윙을 두 번 이상 하지 않는다. 아니 한 번만 하고 한다. 왜냐면 연습 스윙을 너무 많이 하다 보면 오히려 더 잘 안 맞고 안 맞았을 때 오는 현타감이 더 심하더라고요.
출발하기 전에 공을 좀 맞춰보고 가려고 해요. 아파트 단지에 있는 골프 연습장이라도 가서 공 열 개라도 맞추고 가보려고 합니다.
그냥 편하게 시작하려면 편한 사이가 아무래도 좋을 것 같다.
스코어가 엎치락뒤치락 해서 그래도 저한테 자극을 주는 그런 동료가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석진이랑 라운딩을 많이 나가봤거든요. 둘이 스타일이 너무 다릅니다.
저보다 구력이 좀 짧거든요. 한 육 개월 지금 살짝 역전한 상태예요.
석진이는 파워 골퍼고요. 저는 안정적인 걸 택하는 스타일.
가을 골프 때 만회를 해서 재역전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당당하게 깨백을 했고요. 어, 깨백을 해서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막 안정적인 구십 대 중반으로 들어왔습니다.
아, 이거 얘기해야 돼. <laughs> 십육 번 홀까지 팔십이 개를 치고 있었습니다. 두 홀을 남겼으니까 어? 잘하면? 이랬는데 예, 나머지 두 홀에 망가졌습니다. <laughs>
입이 방정이라는 게 정말 맞는 말 같아요. 전반을 너무 잘 쳐놓고 그늘집을 향하면서 어, 나 오늘 라베하는 거 아니야? 친구들도 어, 너 라베하는 거 아니야? 하는 순간 무너집니다. 묵언수행을 하듯 조용히 나만의 것에 집중하면서 겸손하게 교만하지 않게 해 나가는 게 제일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어, 기억에 남는 good shot이요.
기억에 남는 good shot이 꽤 많은데 세컨 샷을 치는데 치, 쳐도 된다고 해서 제가 자신만만하게 우드였나 유틸이었나를 들고 나왔는데 너무 잘 맞아가지고 거의 그 다음에 버디 찬스가 났는데 매너상은 어, 별로 좋은 샷은 아니었지만 제 손에 맞는 그 감촉과 이게 멀리 가서 야 이거 위험할 수 있겠는데 하는 그 약간 상반된 그 감정이 제 기억에 남는 샷이었습니다.
파파이브였는데 사백육십 미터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드라이버 거리가 이백도 안 되거든요, 보통은 필드에서. 근데 그날따라 그냥 쳤는데 한 이백사십, 오십이 나간 거예요. 세 명의 동반자 중에 가장 멀리 나가서 세컨 샷을 치는데 힘이 들어갈 것 같았거든요. 근데 동반자 중 한 분이 힘 빼고 그냥 방향 위주로 쳐봐라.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쳤는데 이백 미터가 나간 거예요. 원래 제가 백팔십 안 나갔는데 딱 보니까 그 온그린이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이글 찬스였던 거죠. 이글. 세 번째 퍼팅을 딱 했죠. 그래서 붙여가지고 버디를 했습니다. 이걸 골프왕에서 했었더라면 대박이었을 텐데 동반자 세 분이 아무도 카메라를 안 찍어주셔서 그걸 못 남겼다는 게 참 한이었습니다.
음, 좋은 멤버들과 팀을 꾸린다인 것 같습니다. 라운딩 전 식사나 라운딩 후 식사 자리에 최선을 다하는 것.
같이 파이팅 해주고 격려해주고 내 샷이 안 좋든 좋든 골프를 즐기는 것이 가장 잘 즐기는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.
저는 클래식한 쪽이 좋아요. 골프장을 가는데 반바지 허용 안 되는 그런 골프장 저는 되게 좋아합니다. 골프계의 신흥 꼰대라고도 할 수 있는데 골프장 가는 날만큼은 그래도 동네 편의점 온 복장이 아닌 이 스포츠의 어떤 규정에 조금 더 공을 들이는 그런 게 더 좋다고 봅니다. 왜냐면 그런 스포츠가 이제 더 이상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점점 거의 다 없어지고 심지어 출근도 반바지 입고 하는 이런 세상에 그냥 그런 스포츠 하나 정도를 존중하는 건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스타일을 추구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브랜드도 많아지고 스타일도 다양해지고, 그래서 그 안에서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스타일을 선택해서 입으면 뭔가 필드에서도 굉장히 좀 기분도 좋고 샷도 더 잘 맞는 것 같고, 예, 경험이 있습니다.
이제 골프장을 갈 때 여러 군데를 가잖아요. 막 누군가의 초대를 받아야만 갈 수 있는 정도의 골프장도 있고 대중적인 골프장도 있는데 고급 골프장 갔을 때 롱티를 좀 챙겨옵니다. 그걸 꼽으면 내 실력도 그런 명품 골프장의 <laughs> 플레이어 같이 되는 것 같아서 전 뭐 부적까지는 아니지만 명문 골프장에 로고가 새겨진 롱티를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.
백돌이 아마추어는 늘 분주해요. 보통 사람들보다 행동 반경도 크고 해야 될 게 굉장히 많습니다. 레이저 카메라, 피꼬지, 손수건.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서 볼주머니를 차고 다녔었는데 이제 저는 차고 다니지 않습니다. 왜냐면 저는 구십 도리가 됐거든요.
늘 골프를 가면 거의 늘 기분이 좋긴 한데 첫 홀을 치러 내려갈 때 혹은 올라갈 때 그 묘한 긴장감, 가슴에 쿵쾅대는 게 점점 나이 들수록 느낌을 받기가 점점 어려워지거든요. 어떤 그런 거에 대한 떨림이라든가 이런 게 아직 실력이 부족해서 그런지 일 홀에 들어갈 때의 그 묘한 긴장감이 되게 짜릿합니다.
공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멀리 갔을 때 정답이죠, 뭐. 네. 그것만큼 기분 좋았을 때가 있을까요? 해낸다는 건 큰 기쁨이죠. 탄수화물 절대 끊을 수 없는 것. 쌀밥 진짜 중요하잖아요. 밥, 밥심! 골프는 탄수화물이다.
약간 코스 요리 같기도 하고 골라 먹을 수 있는 회전초밥, 가끔은 먹기 싫은데도 집게 되는 뭐 회전초밥이라고 하겠습니다.
시원한 생맥주? 육류?
소맥의 닭도리탕.
저는 많이 걸어 다니기 때문에, 그리고 많이 뛰어다니기 때문에, 그리고 볼을 많이 찾아야 되기 때문에 칼로리 소비량이 엄청납니다. 그래서 뭔가 든든하게 채워줄 수 있는 한식 종류의 고기 종류?
예, 못 치니까 뛰어다닐 수밖에 없어요. 민폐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칼로리 소모가 좀 많은 편이라 그런 좀 시원한 음료수가 많이 땡겨요.
동반자분들과 같이 하는 운동이다 보니까 너무 내 것만 신경 쓰지 않는 것, 그리고 동반자분들과 함께 하면서 그들과 교감을 하는 것.
지각하지 않는 거, 티샷 최소 삼십 분 전에 골프장에 도착해 있는 것.
파쓰리에서 제가 네 번째로 치는데 앞에 세 명이 온그린 했을 때 <laughs> 마음 비우고 칩니다. 예. 너 일 년이 넘었는데 아직도야? 이러면 무너지는 거죠.
파쓰리 홀에서 가끔씩 전 홀이나 다음 홀 손님들이 지켜볼 때가 있습니다. 난감해요. 뒷조에 그 누구 배우 누구 있단다. 그래서 아, 저 사람이네 하면서 저를 치는 걸 바라보고 있으면 너무 떨려가지고 그때가 제일 난감합니다.
체력 삼십, 정신력 칠십.
골프는 정신력이죠. 저희 같은 아마추어 골퍼한테는 경쟁자가 잘 쳤을 때 흔들리지 않는 법, 내가 조금 못 치더라도 다시 보통의 나로 돌아오는 그런 여러 가지 멘탈 케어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서 정신 스포츠라고 생각합니다.
저도 그게 가장 지금 힘든 건데 빨리 잊으세요. 큰 전보 지우개를 가져다가 거기다가 박아놓고 매홀 한 홀마다 그걸 지워버리세요.
저는 그렇게 합니다. 풀밭을 지우고 제가 가장 연습을 많이 하는 연습장의 시선으로 대체해요. 가짜 잔디와 스크린 기계가 있고 여기 앞에 천막이 있다고 생각하고 어, 맘 놓고 연습하던 나로 좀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잘 못 칩니다.
저는 실제로 골프가 끝나면 카트 정리를 할 때 스코어들을 다 찍어서 사진 폴더 안에 다 넣어놔요. 도움은 전혀 되지 않고요. 그냥 그 행위에 만족하는 거죠. 아, 내가 이만큼 신경을 쓰고 있다.
후기를 서로 주고받으면서 오늘 뭐가 안 됐고 뭐가 잘 됐고 다음번엔 더 잘 치기로 하고 뭐 이런 얘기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
너무나 사랑하게 됐지만 너무나 마음대로 안 되는 것.
너무 늦게 알게 된 놀이인 것 같아요.
매력 있는 것. 나만 사랑하지 않고 너도 날 사랑하게 만들 거야.
지큐에서 준비한 라운딩 인터뷰를 해봤습니다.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 당장이라도 또 어디 달려가고 싶네요. 아주 재밌는 질문에 대한 또 재밌는 답변을 준비하려고 했는데 쉽진 않네요. <laughs> 골프만큼 쉽지 않은 인터뷰였습니다.
열여덟 가지 질문을 듣고 대답을 하면서 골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저도 생각을 해보는 아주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지큐 독자 여러분들, 가을이 왔습니다. 가을엔 뭐죠? 골프입니다, 여러분.
다음에 또 멋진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전국에 계신 백돌이 여러분들 화이팅!